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꼴통 화이팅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저는 뚜벅이 걸어 걸어서 부산 구석구석 소개하고 다니고 있는, 예, 부산 꼴통통, 예, 꼴통할배라고 합니다. 자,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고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요 괴정전철역입니다. 부산 전철 일 호선. 아, 오늘 제가, 오늘 제가 요 괴정전철역에 내린 이유는 요 괴정시장이 좀 맛집들이 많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제가 뭐 맛집을 맛보러 가는 건 아니고 그냥 시장 안에 맛집이 많다고 하니까 한번 탐방하려고 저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부산 괴정시장. 자, 출발! 자, 요 보시면 괴정역에 내려가지고 팔 번 출입구로 나오면 바로 요 괴정시장입니다. 괴정골목시장이라고, 아, 요렇게 형성이, 시장 형성이 저도 요 처음 와봅니다. 다 잘 돼 있습니다. 지금 이 안쪽으로 뭐 맛집들이, 주변으로 맛집들이 많다고 하니까 그 블로그, 블로그나 이런 데 좀 제가 찾아보니까 이 안쪽으로 그 돼지국밥집이라든가 뭐 맛집들이 상당히 또 많은 거로 지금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저는 어디가 어딘지 모르니까 뭐 이 동네 사시는 분들 혹시 제가 모르고 그냥 지나가더라도 아, 그거다 그거다 이렇게 좀, 아, 댓글 좀 남겨주세요. 자, 깔끔하게, 예, 정돈 정비가 상당히 잘 돼 있는, 예, 그런 시장인 것 같습니다. 그 무슨 요 느낌이 지금 어떤 느낌이지? 그 신평? 아, 신평이 아니고 부평시장 같은, 부평시장은 아케이드 돔이 있으니까 좀 그래도 뭔가 현대식 같은 느낌이 있는데, 아따 맛있겠다. 요거는 그 시장에 보니까 돔은 아직 안 해놨네요. 요즘 웬만한 시장 가면 다 돔을 하는데, 지금 우리 반송고도 아랫반송 진짜 개떡같이 조그만 시장인데 그것도 지금 돔 한다고 요번에 이제 돔 한다고 요 생고기네. 이강수 생고기. 이강수가 요 생고기 집을 차렸네요. 금마 그 저 요새 어, 런닝맨 그만두고 놀더만은 할 수 없이 돈이 좀 급한가 봅니다. 부산까지 내려와 가지고 예, 생고기 집을 차렸습니다. 그 괜히 그, 그 저, 어, 그 런닝, 런닝맨 그만뒀잖아요. 그거 그냥 계속하지. 지금 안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일자리 없는데 뭐 믿고 그만뒀는 거.
이만 오천 원이에요. 작은 거는 이만 원. 갈치 엄청 커요.
그래.
깔치가 이만 오천 원 한 마리. 어제 물가가 미쳤습니다. 미쳤어. 소주가 지금 저 시내 나가면은 뭐 한 병 오천 원씩 한다고, 예, 지금 그렇게 이야기 하더라고요. 이거는 뭐고? 농축산물. 예, 이거는 농축산물, 농축산마트인데 시-, 장사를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네요. 아, 다 시장 크네. 안으로 쭉 깁니다. 요즘 족발이 대세가 시장마다 족발이, 저 아까 제가 요 오기 전에 하단 그 하단 시장 다녀왔는데, 와, 또 태어나서 또 족발집 그래 줄 수 있는 건 또 처음 봤습니다. 족발집인데 뭐 줄을 갖다가 한 삼십 명은 서가 있던데, 그 뭐 가게가 아니고 그냥 난전에서 파는 족발집. 어, 아래, 어제입니까? 아래입니까? 어떤 그 구독자님이, 아, 딱 막 화면 너무 흔들려 가지고 어지러워서 못 보겠다고 짐벌 하나 사라 이라던데, 제가 지금 뭐 짐벌 살 형편은 안 되고 지금 제가 최대한 지금 조심해 가지고 걸음도 억수로, 진짜 억수로 살살 걷고 있습니다. 지금 어떻는가 한번 잘 한번 보이소. 어디로 올라갔고 위로 올라갈까? 일단 올라가 볼게요. 일단 지금 제가 했던 최대한 걸음도 무릎에 살짝 살짝 반동을 주면서 그 뭐라 해야 되노, 진동차처럼, 진동차 알지요? 그, 그 막 중요한 반도체나 이런 거 싣고 다니는 그런 그 화물차 보면은 진동 시스템이 딱 돼갖고 아무리 울렁울렁 거려도 수평을 딱 잡고 갑니다. 예, 그런 것처럼 제가 지금 완전 무릎에다가 그 진동차처럼 해가지고 무릎을 최대한 사뿐, 발도 사뿐사뿐 걷고 무릎도 최대한 그 충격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진동 시스템을 지금 풀 가동시키고 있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어쩌든가 하여튼, 어, 안 흔들리게끔 신경을 많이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도시락 일만 원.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? 지금 이 휴대폰이 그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거든요. 울트라 알죠? 제 사기 당해가지고 이거 지금 내가 신고 고발해갖고 이 세상 이 새끼들이 이거를 갖다가 사 년 계약 약정을 해가지고 어? 얼마, 얼마를 해문지 압니까? 막, 와, 따시. 그래서 제가 너무 억울해갖고 온 방송국이고 저 어딥니까? 그 뭐 사, 뭐, 뭐고 하여튼 막 그 소비자 단체 시민, 예? 소비자 시민 단체 막 이런데 저런데 막 제가 일로 한번 가볼까?
어, 내 수급자인데, 어, 이, 이런 식으로 사기당해가지고 내 지금 자살할란다 막 <laughs> 이씨 반협박식으로 해갖고 막 그를 막 온 막 방송국이고 어디고 막 전부 다 날렸습니다. 호소문 이래가지고. 그랬더만은 그게 이제 귀에 들어갔는 것 같더라고요. 그놈의 새끼들한테. <laughs> 저 합의 보자 이래. 합의 본 게 뭔지 압니까? <laughs> 이 휴대폰 그냥 공짜로 쓰라. <laughs> 그때 제가 얼마 줬노? 두 달치, 두 달치 내, 내고 한 이십만 원 돈 냈을 거예요, 아마. 그리고 막 그냥, 아, 돈 안 받을 테니까 그냥 다 써 있어. 그냥 그, 뭐 신고하고 한 거 다 취하합시다 이러다. 그래갖고 제가, 어, 그럼 thank you지, 뭐 내야. 그까지 사실 바랬던 건 아니거든. 그래갖고, 그, 그래서 제가 휴대폰을 제가, 음, 이렇게 공짜로, 공짜로 사용하게 됐다는 겁니다. 참 웃기는 이야기입니다. 세상에 살다가 뭐 별일이 다 있습니다. 근데 또 이 휴대폰을 이렇게 좋게 좋은 거 화소가 일억, 일억만 화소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뭐 본의 아니게 또 영상도 잘 찍히고, 그리고 또 구독자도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고, 올 연말이면은 한 만 명 되지 않을까. 일단 가볍게 생각, 이 뭐고? 왜 해놨지? 그렇게 한번 상상을 해봅니다. 올 연말 만 명. 그거 만 명인데 제가 지금 사천오백 명이잖아요. 음, 근데 오천 명 되면 또, 또 끝까지는 합니다. 또 반송에서 제가 그 석대천에서 모임을 할 거니까 올라면 오고 말라면 마이소 또 합니다. 제가 이때까지 세 번 해갖고 아무도 안 왔습니다. 오늘 해갖고 안 온 사람도 있고. 그래서 이번에는 또 끝까지 할 겁니다. 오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서 알았지요. 예. <laughs> 아마 오시는 게 좋을 겁니다. 아, 또 참, 이 대한민국 부산에 이런 데가 또 있습니다. 우리 저 반송보다 더하네. 골목, 그, 반송도 골목 참, 그 서동도 그렇고, 근데 내 살다 살다 이래 좁은 골목 오기는 또 처음입니다. 아까 그래서 거기 동네 분들 내 목소리 들을, 제 목소리가 좀 큰 편이라서 혹시 목소리 들을까 싶어서 제가 말씀을, 말을 안 했는데, 와, 따. 골목, 골목이 폭이 참 좁네요. 내가 다닌 골목 중에 아마 제일 좁은 것 같습니다.
아, 다 배고프다. 지금 보면 이런 안에도 골목 다 정식 정문 영구식당. 야, 얼마간 볼까? 갑자기 배가 고프네요. 영구식당, 집밥. 아, 또 여기도 또 좀 소주, 육개장, 소고기 뚝배기, 카드 결제 불가. 예, 칠천 원 합니다. 예. 일단 서면 쪽으로 한번 넘어, 넘어가 가지고 어, 민생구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명신동장 양명선생. 아까 내려왔던 데니까 이쪽으로 내려가면서 도로 쪽으로 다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왔던 데로 이 골목을 지나가면서 마무리하고요. 아, 돈이다, 그죠? <laughs> 잠깐 뭔가 또 좋은 말을 한번 하고 싶은데 그 의미도 없을 거고 그냥 돈이네요. 돈. 결국은 돈인데, 아, 어떻게 이야기해야 되지? 돈입니다. 돈인데 그 돈에 대한 정의, 가치, 사람 따라 다 틀리겠죠. 이쪽 어디로 가면 좀 예쁘게 멋이, 이게 또 아닌 것 같다. 그냥 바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시장 주변으로 이런 또 조그만 골목길들이 거미줄처럼 다 엮여 있습니다. 예, 이제 바로 시장통이 또 다시 나왔지요. 일로 가면 또 어디로 나올란고? 어, 또 도로가 나오네.
자, 오늘 토요일입니다. 토요일이고 내일 일요일이고 내일은 또 오후부터 비가 온다고 하니까 혹시 뭐 밖에 볼 일 있으면 오늘, 오늘 얼른 다 볼 일 보시고 내일은 어, 집에서 비가 오니까 가족들과 함께 오붓하게 어, 맛있는 거 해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뭐 좀 드시면서 즐거운 시간들 예, 그렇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. 건강 조심하시고 지금 코로나가 예, 장난이 아닙니다. 예, 장난이 아니니까 저는 아직까지 뭐 안 걸리고 잘 <laughs> 주변 사람들 학원에도 한 명 걸리고 뭐 주변 분들도 들어 많이 걸리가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말짱하게 잘 살아 있습니다. 자, 요 뭐 안녕히 가십시오 돼 있네요. 자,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아, 예, 이것으로 마칠게요. 요 어딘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예, 길을 살리자, 마음을 열자, 혼을 키우자. 얍, 바이바이. 사랑합니다. 안녕.